어? 은하의 조율. 입력.
눈 깜빡이지 말고 잘 보라고. 이것이 나의 결심. 어디든 내 사냥 부탁할게. <laughs> 어디든 꿰뚫어주겠어.
내 차례군. 내가 이긴다! 쓸데없는 짓이다! 야! 야! 왕의 길에서 승리를 얻으리! 야! 어? 이걸로 충분해!
계약의 종결. 하! 새롭게 탄생하리. 입력.
잠깐 놀아줄까? 지금이 만월의 순간. 어디든 내 사냥터 부탁할게. 운명을
보여 부름을 답하겠다. 나의 친구야. 예! 승리의 환호! 예상대로 구루의 영광! 야! 숭배하라. 저물지 않을 태양을! 뭐? 야! 여기서 끝내겠다!
마음의 시작. 자, 파멸. 굴복하지 않아. 입력.
화려하게, 우아하게. 이것이 나의 결심. 부탁할게. 인과적.
내 차례군. 막지 마라!